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파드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여기 있죠? 예, 차마 뒤에 있는 것들은 제가 너무 귀찮아갖고 다 못 가봤어요. 근데 여튼, 그냥 보시면 다 아시겠죠? 사카이 나이키 와플 두 번째 발매한 세 가지 색상입니다. 바로 일단 요 거미, 요 친구 가장 인기가 많죠. 그리고 요 친구, 그 다음에 울프 그레이 요 친구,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 파인 그린 혹은 뭐 이제 핑크라고 하는 요렇게 세 가지 색상입니다. 일단 요 친구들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명은 똑같아요. 이렇게 박스에서 보실 수 있으시다시피 나이키 LDV 와플 사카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디자인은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리고 제품명에서도 이렇게 드러났듯이 그 이제 와플이랑 약간 그 와플 LDV랑 그 데이브레이크 이렇게 약간 디자인이 합쳐진 듯한 약간 장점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것들 약간 특징들을 좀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일단 국내는 미발매입니다. 미발매. 국내는 발매를 안 한 제품이에요. 그래갖고 이 친구 제가 그냥 들고 이렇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요 와플들이 원래는 7월 18일에 이렇게 발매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야금야금 일주일 밀린다, 2주일 밀린다, 7월 말엔 발매한다, 이런 8월에는 꼭 발매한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게 처음에는 이제 그 퀄리티, 그러니까 여기 뒤축에 뭔가 이런 문제가 뭔가 있었는데 그 나이키가 아니고 이제 사카이 측, 그러니까 나이키 측은 사실상 원래 이제 athletic 브랜드라고 약간 운동 그런 걸 만드는 브랜드다 보니까 퀄리티에 크게 민감하지가 않은데 이 사카이 측에서 디자이너 브랜드잖아요, 사카이는. 그러니까는 약간 이제 민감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이거는 퀄리티가 안 갖춰지면 우리는 발매할 수 없다. 이거는 사카이의 이름을 약간 먹칠을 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얘기도 있었다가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이제 나이키 어카운트를 가진 그쪽에서 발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사카이 나이키를 가진 뭐 예를 들어 사카이 그 어카운트를 가진 편집샵들에서도 발매를 할 것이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조율을 하고 막 이러느라 뭐 이제 발매가 계속 뭐 미뤄졌다라는 뭐 이런 썰들이 있는데, 사실상 뭐 제가 나이키 뭐 관계자도 아니고 뭐 사카이 관계자도 아니다 보니까 저도 그냥 들었던 이야기들을 토대로 그냥 전해드리는 것뿐이지 이건 오피셜은 아닙니다. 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오피셜, 그거는 발매가 계속 지연이 됐었다는 거. 뭐 그러다가 결국 9월 12일이죠. 한 달 정도 됐네요. 그때 이제 발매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사실상 국내는 왜 미발매냐. 그러니까 그 발매가 미뤄지는 그 동안에 이제 그 뭐 아베의 약간 뭐 그런 정책적인 뭐 그런 문제 때문에 한국, 우리나라랑 좀 이제 안 좋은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이 터지다 보니까는 사카이가 뭐냐, 결국은 이제 약간 일본, 제 그냥 솔직히 브랜드명이 사카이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 막 로렌스 뭐 이런 거였어. 그랬으면은 안 그랬을 텐데 그냥 브랜드 이름부터 사카이, 그냥 딱 일본풍이 너무 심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그 이제 불매운동 뭐 No Japan 해가지고 이 킹 시국 딱 그거 나오면서 아예 발매가 안 돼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 국내는 미발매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이제 저도 들리는 얘기로는 뭐 이미 국내 창고에까지는 이 제품들이 뭐 다 들어왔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래갖고 뭐 그게 들어왔었는데 이제 발매를 기다리고 있다가 요 이제 이런 시국이 되다 보니까는 그냥 발매를 안 하고 창고에 고이 잠들어 있다. 혹은 뭐 그래갖고 발매가 취소돼서 이미 바다 건너 해외로 가고 해외에 다 발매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가장 최근에 들은 약간 이거는 약간 그 증권가 찌라시 같은 약간 그런 거죠. 그런 걸로는 그 10월 21일인가 22일에 나이키 코리아에서 발매를 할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썰을 제가 듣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믿거나 말거나 약간 찌라시 같은 소식이니까 그렇게 뭐 듣지는 마세요. 하여튼 저는 그런 얘기도 들었다. 뭐 그냥 요 정도입니다. 여튼 그래가지고 이건 해외에서만, 국내는 발매를 안 하고 해외에서만 발매를 했고, 발매일은 2019년 9월 12일이었다. 근데 뭐 의류들 같은 경우에도 같이 발매를 했어요. 뭐 처음 요 사카이 나이키 그 초판 색상들이죠. 뭐 요런 거 발매를 했을 때도 이게 의류들도 다 같이 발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 의류들은 그렇게 반응이 썩 좋지가 않았어요. 디자인도 솔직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초판들에 비해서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뭐 더 뛰어날지 몰라도 너무 약간 좀 이제 난해한 거지. 그렇다 보니까는 별로 이렇게 크게 주목을 받지는 못했고, 여튼 신발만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튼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일단 발매가를 알아보자. 미국 발매가는 160달러. 그러니까는 저번 그 초판이라고 해야 되죠. 노초랑 빨파가 155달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5달러가 올랐습니다. 5달러. 4달러 아니고 5달러가 올랐어요. 근데 여튼 그냥 이거 제가 구매할 때 썰을 얘기하자라고 하면은 이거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건데, 막 언디핏, 그래. 여기 보면 언디핏 스티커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뭐 언디핏에서도 샀고 뭐 센스에서도 사고 막 그랬는데, 이게 솔직히 제가 초판 발매를 할 때는 그 사카이 공홈에서 솔직히 꿀 빨았었거든요. 거기 발매하는지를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저도 물론 발매를 한다라는 100% 확신은 없었는데 그냥 밑져야 본전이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떠가지고 거기서만 거의 뭐 한 20종 뭐 이 정도 사고 이 정도로 꿀을 빨았었죠. 근데 그 정보가 이제 오픈이 되고 뭐 이렇다 보니까는 일단 거기 그 사카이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경쟁이 너무 심해서 뭐 이제 서버가 터지고 그래서 한두 족 사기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기저기 편집샵들 막 이런 데서 한 족, 두 족씩 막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모은 거죠. 그래갖고 사실상 아까 발매일이 제가 9월 12일이라고 했는데 오늘이 10월 17일이거든요. 이때 리뷰를 하는 이유가 여기저기 각국에서 발매한 거 모두 다 도착해가지고 그때 한 번에 다 통관을 하느라고 좀 늦은 그런 부분입니다. 여튼 뭐 그렇게 됐고, 역시 가격은 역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친구죠. 무난좌, 무난갓, 검흰. 한국인 진짜 검흰에 미치거든요, 한국인들이. 그렇다 보니까는 이 친구가 가장 비싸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비싼 컬러가 이 친구도 사실상 무난하긴 하죠. 왜냐면 흰색 베이스에 약간 그레이 계열이니까 이 친구도 무난한데 하여튼간에 검흰보다는 좀 이제 덜 선호하다 보니까는 이 친구인데 그 선호도의 차이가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여튼 이 친구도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랑 검흰 이 두 친구는 사실상 가격 차이는 크진 않아요. 근데 이 친구가 조금 검흰이 조금이나마 더 비싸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이 친구가 가장 저렴하죠. 이 파인 그린 혹은 뭐 핑크라고 하는 이 친구가 이번에 발매한 3종 중에선 가장 저렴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가격에 대해서 어느 게 어느 게 비싼지 이건 알아봤으니까 얼마 정도인지 요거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미국 시세로 로얄 사이즈 기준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600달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울프 그레이 이 친구도 사실상 한 20, 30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3, 4만원 정도? 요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요 파인 그린 핑크 요 친구는 좀 차이가 나요. 대략 한 100달러 정도? 그러니까 한 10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고, 사실상 미국 시세가 뭐 요 정도고, 그 다음에 일본은 미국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알고 있어요. 뭐 한 얼마라고 그래야 되나? 5만엔에서 6만엔 사이? 뭐 요 정도로 제가 듣긴 했는데, 사실상 일본 쪽은 좀 약간 개인 거래가 좀 많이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는 정확히 뭐 이제 개인들마다 시세가 다 그러니까 판매를 원하는 가격, 사는 가격이 다르다 보니까 정확하게 얼마다라고 얘기를 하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튼 이게 근데 사실상 뭐 해외 얘기는 그냥 제가 참고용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살고 있는, 이야기만 들어도, 단어만 들어도 가슴 떨리는 그 이름, 대한민국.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다 보니까는 우리나라 시세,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약간 괴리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해외 시세는 뭐 한 60만원에서 70만원대 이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데, 국내 시세는 검흰 기준으로, 로얄 사이즈 기준으로 검흰은 한 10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고, 요 울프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 친구도 거의 로얄 사이즈 기준으로 한 100만원 정도, 개인 매물가 기준으로 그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저 파인 그린 저 컬러 같은 경우에는 한 10만원 정도, 10에서 한 15만원 정도, 거의 그러니까 격차는 해외 시세랑 거의 비슷하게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튼 그래갖고 딱 얘기 들으시면서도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국내가 거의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비쌀 거예요. 그 정도로 굉장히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어요. 뭐 그게 이제 왜 그러니까 이게 저도 그래서 좀 처음에 시세 예측이라고 그래야 되나? 저희가 웬만하면은 저는 이게 업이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거의 예측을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좀 실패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 이게 뭐 3, 40만 원까지 내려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생각을 하고 뭐 이런 건 아닌데, 이게 100만 원이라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도달을 하고 이게 안정화된 시세로 100만 원을 잡아버리는 데까지 거의 기간이 안 걸렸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한정판 신발들의 제품들이 그 시세가 가격이 어떤 그걸 보냐, 그러니까 V자를 딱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프가. 그러니까 처음에 발매 때 빨리 신고 싶은 사람, 막 이런 사람들 되게 비싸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 왜냐면 판매하는 사람도 많이 없으니까. 근데 뭐 해외 매물 들어오고 뭐 여기저기 이렇게 물건들 풀리면서 급하게 신을 사람들 뭐 이렇게 빠지면서 조금씩 시세 내려갔다가 한정판이다 보니까 이게 그래도 새 상품을 계속 찾고 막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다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결국 이렇게 약간 V자를 그리는 이런 그래프를 형성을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는 그 V자 시세대로 가요. 근데 국내에서는 처음에 뭐 한 100만원 초반대 이렇게 하다가 그냥 떨어지질 않고 계속 그냥 100만원대에서 그냥 버티고 있더라고요. 저는 V자대로 한 6, 70 정도까지는 떨어질 것 같다라고 지인이 물어봤을 때 그러니까 좀 기다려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책임질 수 없는 말을 해버리게 됐죠. 여튼 그런 식으로 제 예상을 벗어날 정도로 굉장히 국내에서만 인기가 이렇게 좀 선풍적인 그런 부분인데, 그런 요소들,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게 된 요인들에 대해서 제가 그냥 제 개인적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좀 해보자 라고 하면은, 물론 이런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여러분도 아마 생각하실 건데 일단 가장 큰 거, 국내 미발매. 첫 번째로 국내는 발매를 하지 않았다는 거. 국내만 빼놓고 발매를 했죠. 여튼 국내에서 그렇게 수요나 이런 것들이 많은데 국내에서 발매를 안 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국내 시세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좀 월등하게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두 번째로 심지어 이게 미발매도 미발매인데 발매할 것처럼, 예를 들어 7월에 발매할 것처럼 얘기했다가 아니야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밀려 밀려 밀려. 그러니까 이게 사진이나 이런 것들, 런웨이 사진이나 이런 거, 제품 사진이나 이런 거는 다 나와 있는데 도대체 언제 발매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약간 사람들이 애간장을 태우니까는 이 수요만 이제 꽉 차 있었던 거죠. 그렇게 돼가지고 그게 제가 생각한 두 번째 요인. 그러니까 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다 떠 있었는데 계속 발매가 밀린 점, 연기가 된 점, 그게 두 번째 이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한국인들의 이제 약간 그 종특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그 무난한 거 좋아하고 되게 실패하는 거 싫어하고 남들 그 시선을 되게 신경 쓰다 보니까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제가 검흰을 가장 좋아하는 검흰갓, 무난갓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가장 그 무난함의 정점인 colorway, 그러면서도 단색은 아니고 검흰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그 무난함에, 한국인의 그 특성에 가장 맞는 colorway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초판보다도 이렇게 비싸진 그런 그 이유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마지막, 이게 그 뭐라 해야 되냐, 가격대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가격대도 그렇고 이게 조금은 복합적인데, 사실상 이제 GD가 저녁 이제 10일 남은 시점에서 이게 하는 말이긴 한데, GD가 군대를 간 이후로 유행이 멈췄다라는 얘기들을 그냥 우스갯소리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상 딱히 살만한 신발들이 없었어요. 약간 그 명품 브랜드 그런 데서 딱 진짜 그 발렌시아가에 멈춰 있어요. 트리플 S, 스피드 트레이너, 트랙, 여기에서 이렇게 딱 멈춰 있거든요. 근데 그 명품이 아니면은 이제 한정판으로 이렇게 제품을, 그러니까 눈이 돌아가는데, 한정판 중에서는 요 근래 핫했던 거는 사실상 스캇 조던들, 그러니까 스캇에 관련된 그런 제품들밖에 없는데, 그거는 100만 원이 그냥 훅 넘어가 버리거든요. 웬만한 명품 신발들보다도 훨씬 비싸요. 요새 예를 들어 트리플 S나 스피드 트레이너 이런 거 개인 매물이 100만 원이 안 되거든요. 오히려 한 6, 70 하는 것도 있고 막 이럴 정도니까는 개인 매물들은.
근데 스캇 조던은 무슨 스캇 조던 1 하이 같은 경우에는 200만원, 300만원 막 이래버리니까는 솔직히 일반인 분들이 좀 건들기가 많이 엄두조차 안 나는 그런 가격대죠. 그렇다 보니까는 한 50만원대에서 100만원 사이. 그러니까 좀 약간 대학생들도 그렇고, 약간 아니면은 흔히 우리 급식이들도 어머니한테, 부모님한테 한번 쫄라가지고 비벼볼 수 있을 만한 가격대가 한 50에서 100만원 사이인데, 그 니즈를 채워주는 그게 바로 이 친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50에서 100만원대에서 뭔가 다른 신발을 산다라고 했을 때 이 친구만큼 뭔가 코디나 뭐 이런 코디도 그렇고 약간 남들이 이렇게 보는 시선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만족도가 이 친구보다 높은 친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이 친구가 압도적이에요. 그렇게 네 가지의 이유. 그것 때문에 이 친구의 시세가 유독 한국에서 좀 많이 비싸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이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여튼. 그래갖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사이즈 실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초판들이랑 똑같이 나왔어요. 그냥 길이는 정 사이즈 그 자체인데 이게 골이랑 등이 되게 좀 타이트해요. 그래갖고 기본, 그러니까 정 사이즈가 아니고 기본 진짜 반업을 추천드리고 1업까지 하셔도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원래 발이 260이다 라고 하면은 최소 265를 사셔야 되고, 아니면은 270까지 가셔도 전혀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하지 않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초판 리뷰할 때도 설명을 드렸던 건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 앞부분이 이게 메쉬 재질이라고 이렇게 안이 다 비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양말 같은 거 뭐 이런 게 좀 색깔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걸 좀 코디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이렇게 좀 의도하고, 근데 그런 양말들 같은 것까지 좀 생각을 하고 하면은 좀 두꺼운 양말을 신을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특히나 이제 날씨가 좀 이제 10월 되고 곧 겨울이고 한데 그래도 이 친구 신고 싶잖아요. 그럼 좀 두꺼운 양말을 신어야 될 거 아니에요. 두꺼운 양말 신고 신으려면 더 크게 신어야죠. 그러니까는 웬만하면은 진짜 웬만하면 아니고 그냥 반업은 무조건 하세요. 반업은 무조건 하시고 1업 정도 하셔도 전혀 뭐 이제 착용하시거나 하실 때 불편하시지 않으실 거라는 거, 반업에서 1업 추천드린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실물 리뷰 시간인데, 사실상 실물 리뷰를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게 정가품 뭐 그런 거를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리뷰라고 하기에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정품보다 가품이 먼저 풀렸어요. 그냥 런웨이 같은 데서 사진 나오고 나서 가품 업자들이 그냥 존나 뽑았어요. 존나 빠르게.
그리고 이 친구도 그 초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그거 정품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무슨 박스 없는 이제 제품들만 해가지고 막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근데 그게 좀 정교하기는 한가 봐요. 그래갖고 정품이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 정품이라고 하면 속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는 제가 솔직히 정가품은 가품도 갖고 있어요. 어느 부분을 보여줘야 되고 어느 부분이 다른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럴 수가 없고, 대충 보여드리기에는 이게 너무 가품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정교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큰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 자체 약간 색상이나 이런 것들 그런 걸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그리고 초판 컬러인 노초 그리고 빨파와 비교를 해서 이 정도의 컬러감이다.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가격대가 어느 정도 약간 상향 평준화가 돼버려가지고 원래 이렇게 뒤에 나온 친구들이 초판을 넘어버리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아무튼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뭔가 이제 하나를, 그 다섯 가지를 다 모으시기에는 좀 금전적인 부담이 크니까 거의 500만 원 돈이니까 뭔가 하나를 내가 선택해서 사야 된다라고 할 때 그런 선택이나 그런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색상들을 비교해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흰 이 친구죠. 일단 박스를 그래도 보여드리긴 할게요. 박스도 사실상 초판이랑 차이가 없어요. 이 친구 보면 언디핏이라고 적혀있지, 스티커 붙어있죠. 이 친구는 언디핏판이네요. 저도 진짜 여기저기서 하도 많이 막 정신없이 사다 보니까는 어디서 샀는지 어디서 뭘 몇 개를 샀는지 이런 거 나중에 제품 보고 와서 원가 잡을 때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다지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사카이 이렇게 속지 있고, 이거 외에는 별게 없어요. 그리고 여분끈, 나일탭, 그러니까 나이키 코리아가 아니고 나이키 일본 제품이다 하면 여기 나일탭이 달려 있을 텐데, 예를 들어 미국이나 이런 데는 나이키 탭이 없어요. 그리고 나일탭, 나코탭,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품의 기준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가품들 다 나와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크게 정식 구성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거 없으면 가품 아닌가요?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없어지셨으면, 조금씩 이렇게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일단 이렇게 여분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카이 나이키의 약간 거의 시그니처죠. 이렇게 두 겹씩, 신발도 끈도 이렇게 막 두 겹씩 있고, 혀도 막 이렇게 두 겹씩 있고, 그 다음에 이 스우시도 막 두 겹씩 있고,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컬러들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일단 초판, 이 친구는 중고예요. 제가 신던 거니까는 어쩔 수 없습니다. 감안하고 보세요. 자, 검흰과 초판이라고 하는 빨파입니다. 저는 솔직히 한국에는 무조건 솔직히 이거라고 봐요. 이거는 약간이라도 좀 튀고 싶고 뭐 그런 분들이 선택할 만한, 그냥 컬러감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 선택하실 만한 그런 컬러라고 봐요. 아무튼 제가 봤을 때 뭐 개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검흰이랑 빨파 요렇고, 그 다음에 검흰이랑 노초입니다. 사실상 빨파랑 큰 차이가 없어요. 색감을 좋아한다, 뭐 막 그런 분들한테 약간 추천을 드리고 싶은, 무난하기로 따지면은 검인을 이길 수가 없죠. 이길 수가. 그리고 요 울프 그레이, 요거는 솔직히 좀 취향이 갈릴 것 같긴 해요. 저는 웬만하면 검인을 신을 것 같긴 한데 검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제일 그러니까 많기도 하고 실제로. 근데 울프 그레이도 막 그냥 완벽한 all 흰이 아니고 좀 적당히 이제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not bad한 컬러다 라고 보기는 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인 그린이라고 하는 핑크, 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사실상 이렇게 검인이랑 비교할 게 아니고 좀 색이 겹치는 이런 친구들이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해야 맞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성분이라면 오히려 빨파보다도 이런 거 더 선호하지 않을까, 이 파인 그린 핑크 색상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친구도 색감이 되게 괜찮게 잘 뽑혔어요. 근데 검흰이나 이런 약간 무난함 쪽에서 약간 밀릴 뿐인 거지. 굉장히 이 친구도 컬러 되게 잘 뽑은, 그러니까 사카이 나이키는 망한 컬러가 없어요. 그리고 노초, 이 친구랑 이렇게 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노초랑도 이렇게 비교를 쓱 해드렸습니다. 진짜 그냥 저 세 개에서 저는 그냥 취향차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울프 그레이랑 초판 색상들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저는 이거 두 개 비교를 해도 나 진짜 뭐 강렬한 좀 색감을 좋아한다 하는 게 아니면은 저는 여기에서도 저는 울프 그레이 고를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이제 두 번째 발매한 요 3종이 컬러감이 굉장히 좀 무난하게 되게 잘 뽑혔어요. 대중적인 컬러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노초. 저는 여름엔 저는 이 친구는 좀 땡기긴 해요. 여름엔 이 색감, 이 노초 색감이 되게 땡기긴 하는데, 그 외에 뭔가 계절에는 저는 그래도 그레이? 요렇다는 거. 자, 그래요. 그렇게 됐고, 이제 실물 리뷰 여기서 이렇게 딱 끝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코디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제가 뭐 이렇게 딱히 제안을 해드릴 만한 그런 건 없어요. 왜냐, 인기가 많은 이유 자체가 이게 그 두 번째, 아니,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그 노초랑 빨파가 발매를 할 때 그 사카이 공식 홈페이지 말고 정식 발매, 이제 한국 나이키 코리아에서도 발매를 하고 할 때는 이제 막 한혜진 씨라든지 뭐 여러 연예인분들한테 이렇게 협찬이 가고 이래서 대중적인 그런 코디나 이런 거 하기도 워낙 쉬운 제품이기도 하지만 그런 대중적인 인기는 이미 다 확보를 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코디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도 솔직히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긴 해요. 그렇다 보니까 딱히 제가 뭐 코디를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코디 어디나 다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비싸고 수요도 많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서 제가 하나 이렇게 딱 좀 드릴 만한 약간 그런 말, 이런 제품이 하나 있거든요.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이 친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잘 모를 거예요. 그 제품 이제 하나 꺼내갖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 바로 이게 MMW 나이키 콜라보 socks, layered socks거든요. 이게 뭐냐? 요거예요. 이렇게 두 겹으로 나이키가 이렇게 딱 두 개가 돼 있어요. 이거 보고 뭐가 떠오르시나요? 이 사카이의 디테일이랑 너무 흡사하지 않아요? 이렇게 딱 swoosh 두 개씩 겹쳐 있고, 혀 이렇게 두 개씩 겹쳐 있고, 끈 두 개 이렇게 겹쳐 있고, 근데 여기에 나이키 swoosh 딱 두 개 겹쳐 있어. 거의 이거는 세트지. 아, 이 친구 완전 꿀조합, 꿀아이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 좀 유명한, 좀 인스타에서 좀 유명한 분 중에 그 더 리버 윈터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예전에 그냥 이런 제품이, 이게 완제품이 아니고 그냥 나이키 제품 양말 두 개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코디해서 찍었던 사진이 거의 한 2, 3년 전에, 한 3년 전? 이쯤에 제가 인스타에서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보면은 요 그 MMW, 요거 이제 그 알릭스의 디자이너죠. 그 매튜 윌리엄스가 약간 그거에 영감을 얻어갖고 이렇게 아예 완제품으로 이렇게 발매를 했다. 뭐 거기서 영감을 얻었는지 그걸 제가 매튜 윌리엄스한테 직접 물어본 건 아니니까. 근데 제가 느낄 땐 약간 거의 그 정도 느낌이 들 정도로 이렇게 아예 완제품으로 어떻게 보면 그 아이디어 약간 날로 이렇게 낼름 먹은 거죠. 근데 이 친구가 이게 우연의 일치 맨키로다가 요 사카이랑 사카이 나이키의 디테일들이랑 굉장히 흡사하고, 이거 솔직히 그냥 같은 콜라보 제품이다, 같은 브랜드 콜라보 제품이다 해도 전혀 이질감이 안 들 정도로 찰떡인 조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사카이 나이키 와플 두 번째 발매 3종 세트 리뷰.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또 내가.